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9장 19절부터 27절까지 교독합니다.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1995년도부터 97년도까지 저는 그 작은 건설회사에 있었습니다. 뭐 하는 회사였냐면 지금 저 그림에도 나옵니다만은 그 건물이나 이 다리 같은 데 금이 가잖아요. 그럼 그걸 본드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보수하고 보강하는 회사에 있었습니다. 저 콘크리트 갈라진 틈에다가 저 주사기 같은 걸 해가지고 이제 에폭시 본드를 집어넣으면 이 에폭시 본드가 경화되는데 24시간이 걸리는데 한번 경화가 되고 나면 본래 콘크리트보다 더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들을 유지하고 안전을 확보합니다. 부산에 본사가 있었습니다만 업종이 그때 막 많은 업종이 아니었기 때문에 회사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지방으로 출장을 자주 다녔습니다. 진주 가기 전에 있는 그 삼천포 발전소도 저희들이 작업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지방 내려갈 때는 요즘처럼 이렇게 뭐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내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때는 지도를 들고 다니면서 지도의 그 도로 번호를 확인하면서 이렇게 지방으로 다녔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이제 도로가 복잡하지 않으니까 지도만 가지고 다녀도 웬만하면 잘 찾아다녔습니다. 물론 가끔씩 길을 잃어버릴 때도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 나온 뒤로는 운전하면서 지도를 볼 필요가 없지요. 내비게이션이 알아서 길을 안내해 주니까 수월하게 목적지를 찾았고 안전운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물론 내비게이션 그 초기에는 위치를 이제 이렇게 잘못 계산해가지고 차가 아무도 살지 않는 산이나 이렇게 바다로 이렇게 막 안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만은 이렇게 밤에 내비게이션만 따라가다가 호수에 차가 빠진다든지 벼랑에 떨어진다든지 이런 얘기도 들리곤 했었습니다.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워낙 발달해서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만 아직도 가끔씩 오류를 일으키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일이라서 완벽할 수 없겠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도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평균적으로 볼 때 이제 한 5분의 3 정도 살은 것 같습니다. 우리 지수는 이제 한 5분의 1 살았나요? 4분의 1 살았나요? 알 길이 없지만 다양한 연령대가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매 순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처음 가는 꼬불꼬불한 인생길을 걸으면서 참 실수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넘어지기도 많이 했고요. 잘 풀릴 때도 있었지만 길을 잘못 들어서 세월을 낭비할 때도 있었습니다. 20살부터 28살까지 인생의 황금기 때 믿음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예수를 열심히 믿는다고 믿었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신앙은 뜬구름 잡는 신앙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믿지 못하고 마음대로 운전하는 사람처럼 믿음이 있다고 자신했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며 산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제 인생을 제 마음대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황하는 시간이 길었습니다. 그 방황은 사실 원하지 않는 그 대학을 진학하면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신학대학에 진학하려다가 그 계획이 무산되면서 인생의 방향도 목표도 꼬여버렸습니다. 방향을 잃고 대학생활을 했습니다. 대학생활 자체가 무가치한 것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때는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 원치 않았던 전공이 이후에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직장을 몇 번 옮겨 다녔고 아까 말씀드린 그 회사는 IMF 때 부도가 났습니다. 직장을 여러 번 옮겼고 연애도 실패를 했습니다.
어느 해 11월 말이었습니다. 찬바람 부는 겨울에 인생의 전환을 꿈꾸면서 그 부산 해운대 옆에 월내라는 곳이 있습니다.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그 월내라는 곳에서 동해안을 따라서 저 7번 국도를 따라 쭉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통일전망대까지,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이제 이렇게 걸어서 무전여행을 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걸을 수 없는 길에는 또 차를 타고 움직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 고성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 내려와가지고 군생활 했던 그 포천으로 가기 위해서 한계령을 이렇게 걸어서 넘었습니다. 그렇게 눈 오는 한계령을 걸어서 넘으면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생의 중대한 결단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시간이 지나니까 착각이었습니다. 미숙한 깨달음은 오히려 혼란을 가중시킵니다. 파도치는 바다 위에 떠다니는 그 돛단배처럼 이리저리 흔들거리면서 20대를 보냈습니다. 29세 때 결혼을 전후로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그전부터 개입하셨지만 가시적으로 인생을 개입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저 인생이 비록 작은 실수나 어려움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큰 흔들림 없이 인생의 내비게이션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서 한 방향으로 지금껏 살아왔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인생 내비게이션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방향에 대해서 혼란을 겪지는 않습니다. 미숙해서 속력은 좀 느려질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멈춰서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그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방향이 분명하면 더디 가더라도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길 어떻게 걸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에는 내비게이션이 있습니까? 그 내비게이션 믿을만 합니까? 혹시 믿을만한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게 세월을 아끼는 길입니다. 있는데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내비게이션의 음성에 좀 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바르게 가다가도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습니다. 다시 제자리를 찾으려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허비해야 됩니다. 속력을 줄이라고, 좌회전하라고, 우회전하라고 내비게이션이 화면을 번쩍번쩍 하면서 소리를 치는데 딴 생각하고 있거나 옆에 있는 사람과 떠들기 바쁘거나 혹은 자신만의 감각을 믿고 열심히 달려가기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과속 카메라에 찍히지요.
길을 지나쳐버렸다면 다음 톨게이트까지 한참을 가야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방향이 틀리지 않으면 시간차가 있기는 하지만 목적지에 분명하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리 전력 질주를 해서 열심히 달려도 결국 원하지 않는 종착점에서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우리는 모두 나름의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안내하고 있는 인생 내비게이션은 무엇입니까? 누굽니까? 언제 어디서 주워 들었는지도 모르는데 여러분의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근본 없는 지식이 혹시 여러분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부모, 학교의 선배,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온 친구, 직장 동료가 알려주는 대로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TV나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된 분명하지 않은 정보들, 사주팔자, 징크스 이런 것들에 현혹돼서 그 정보를 여러분의 그 내비게이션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의 내비게이션은 믿을만 합니까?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고 있는 내비게이션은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만큼 확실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시면 우리는 사도 바울의 삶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 참 복잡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언뜻 보면 그의 인생은 좌충우돌 갈지자 인생입니다. 상황에 따라, 만나는 사람에 따라, 주변 환경에 따라 피부색이 달라지는 카멜레온 같은 삶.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박쥐 같은 삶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는 정통파 유대인들처럼 살았습니다. 법을 좋아해서 법법법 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그도 법법 하면서 살았습니다. 반대로 법이 없는 사람들, 법을 싫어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그도 법 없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약한 사람들 앞에서는 그도 약한 자가 되었고 강한 사람들 앞에서는 그도 강한 사람이 되었겠지요. 요약하면 바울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여러 모양으로 살았습니다. 자기 색깔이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이런 사람을 사회에서 만나면 우리는 면상에다가 대놓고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속으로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이 사람 뭐야? 기회주의자네. 상황주의자네. 박쥐 같네. 본 모습이 뭔지 진심이 뭔지 도대체 모르겠네. 가능하면 멀리 해야 되겠네.
여러분, 박쥐가 동굴에 살게 된 이유를 아십니까? 이솝우화 기억하십니까? 옛날에 날개 달린 짐승과 걸어다니는 짐승이 싸우게 됐습니다. 날개 달린 짐승 쪽으로 전세가 기울어지니까 박쥐가 그들을 찾아가서 자기도 날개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날개 달린 짐승 편을 들었습니다. 얼마 후 걸어다니는 짐승에게로 이제 전세가 다시 기울어지니까 이번에는 걸어다니는 짐승을 찾아가서 자기도 발이 있다고, 박쥐 발이 있습니다. 발이 있다고 주장하며 걸어다니는 사람 짐승들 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날개 달린 짐승과 걸어다니는 짐승이 화해를 하자 박쥐는 어느 쪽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하는 신세가 됐고 결국 어느 부류에도 끼지 못하고 동굴에서 혼자 살게 됐다는 우화입니다. 우화. 또 진짜로 믿고 그러면 안 됩니다. 믿을 것만 믿어야 됩니다. 바울의 삶이 그렇게 보였습니다. 근데 과거의 바울은 사실 그런 사람 아니었습니다. 유대교를 지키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박해했습니다. 불굴의 의지와 추진력을 가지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열심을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를 위해서는 어떠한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독한 사람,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철저한 유대교 신봉자였습니다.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인생이 바뀝니다. 그렇게 열심히 사모하고 사랑했던 하나님을 직접 만났으니 바뀔 만도 하지요. 예수님 만난 이후에 바뀐 바울의 삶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때로는 유대인 교사로, 때로는 로마 시민으로, 때로는 천막 장인으로, 때로는 철학자로, 때로는 성경교사로, 때로는 예수쟁이로, 때로는 종으로, 때로는 자유인으로, 때로는 나약한 죄수로, 때로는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자로, 때로는 죄인의 괴수로, 때로는 거룩한 사도로, 카멜레온같이 박쥐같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요즘 내비게이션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을 해서 지도도 매우 정확해졌고, GPS를 통해서 위치를 찾는다든지, 혹은 또 요즘 더 발달한 게 뭡니까? 아예 차가 그냥 지가 알아서 운전을 해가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길 안내하는 인공지능이 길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잘 안내하는지 모릅니다.
운전 중에 혹시 우리가 잘못된 길을 들어서면 내비게이션이 곧바로 그것을 감지하고 새로운 노선을 파악해서 목적지까지 새로운 길을 안내합니다. 계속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내비게이션도 계속 다시 계산을 해가지고 목적지를 향해서 적합한 길을 찾아내지요. 아무리 목적지와 반대로 달려도 운전을 그렇게 해도 내비게이션은 마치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것처럼 언제나 목적지를 가리키며 우리를 가야 될 길로 안내합니다. 그 내비게이션만 따라가면 우리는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지요. 소아시아 지역과 마케도니아 지역을 그 불편한 교통수단으로 말 타고 배 타고 걸어서 세 번이나 선교 여행을 하면서 갈지자 같은 인생, 카멜레온 박쥐와 같은 변화무쌍한 행보를 보였던 바울의 삶은 정신이 없고 산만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복잡한 삶 가운데에도 일관성 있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비록 사람들 눈에는 갈지자를 그리며 여기서는 이 모습 저기서는 저 모습 좌충우돌했지만, 좌충우돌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아무런 계획도 없이 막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러한 다양한 바울의 모습 속에는 바울의 삶이 분명하게 지향하는 목적지, 방향이 있었습니다. 22절, 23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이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모습을 하며 삶을 살았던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 때문입니다. 19절 보십시오. 19절 보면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며, 20절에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21절에 율법 없는 자를 얻고자 하며. 바울은 유대인과 있을 때는 유대인들을 구원하려고 최선을 다했고, 로마 사람들과 있을 때는 로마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천막을 만든 것도, 철학자들과 변론을 한 것도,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복음을 가르친 것도, 죄인의 몸이 돼서 로마에 끌려간 것도, 단두대에서 참수형을 당해 순교한 것도, 그가 만나는 사람들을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의 인생 목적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복잡하고 산만한 바울의 인생을 관통하는 방향이고 사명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의 삶은 사명의 최종 목적지를 향해서 정교하게 이끌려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서 시력을 잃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의 사람 아나니아를 불러서 바울을 도와주라고 당부하면서 바울의 사명, 바울의 삶의 그 가치에 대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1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해서 예수를 영접하게 하고 구원받도록 하기 위한 것이 그 사명이 사도 바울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사명이 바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의 인생을 이끌어간 인생 내비게이션이었습니다. 그 내비게이션은 항상 자동 업데이트가 되어 최신 정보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적용하여 바울의 인생을 인도했습니다. 굴곡 많은 인생 가운데 바울을 견디게 했고 존재하게 했고 지치지 않고 전진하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인생의 꼭지점마다 바울의 삶을 세밀하게 목표를 향하도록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동역자들이 그의 삶을 염려하고 그만하면 됐다고, 이미 충분히 수고했다고 그의 안전을 걱정하여 무리한 일정과 사역을 말릴 때도 바울은 멈추지 않고 계속 앞으로 갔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앞에 있는 것 잡으려고 앞에서 바울을 이끌고 있는 그 내비게이션 따라가려고 열심히 달렸습니다. 바울의 인생 내비게이션은 다양한 삶의 모습 가운데서도 바울이 길을 잃지 않도록 그의 정체성을 지켜주었습니다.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따라가도록 힘과 능력을 주었습니다. 죽음조차도 바울에게는 두려움이나 회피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바울에게 인생 내비게이션을 따라 목적지를 향해 더 열심히 달려가게 만드는 유익한 것이 되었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인생 내비게이션 되셨던 주님의 말씀이 그를 끊임없이 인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인생 내비게이션은 바울을 목적지로 데려가기 위해서 세 차례의 선교 여행 중에도 예루살렘에서 체포되는 과정 속에서도 그리고 로마로 끌려가는 배가 풍랑을 만나 죽음의 문턱에 처했을 때도 바울에게 로마를 향한 분명한 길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바울은 두렵지 않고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사도행전 27장 22절부터 25절 말씀에 보면 풍랑으로 인해서 배가 흔들리며 길을 잃고 바람에 떠밀려 가고 있던 그 바울이 배에서 배의 선장과 선원들, 로마 군인들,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 향해서 했던 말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요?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고. 가이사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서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저의 삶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감히 바울과 비교할 수 없지만 부족해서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고 속력이 느려질 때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인생의 방향, 인생의 목적지를 향해서 저는 조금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 인생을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제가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제가 평안하고 견고할 수 있는 겁니다. 제 내비게이션, 제 인생의 인도자는 충분히 믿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은 시간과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저보다 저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기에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저보다 더 잘 아시고 저에게 안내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미지의 세계를 매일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있습니까 도대체? 여러분의 인생 내비게이션은 누굽니까? 혹시 여러분 눈 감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처럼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길로 그냥 그저 열심히 달려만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디로 갈지 몰라서 어떻게든 길을 알아내려고 여기에 기웃 저기에 기웃 여기에 전화하고 저기에 전화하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을 가장 잘 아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면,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내비게이션 삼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십니다. 바울이 만났던 예수님, 제가 만났던 예수님 신실한 분입니다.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장 잘 아시고 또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 내비게이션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 되도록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먼저 가신 예수님을 부지런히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되시기를 인생 내비게이션이자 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몇 구절 읽고 설교를 마칩니다. 우리에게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는 말씀들을 몇 구절 읽읍시다. 먼저 시편 37편 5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믿습니까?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읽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누가복음 11장 9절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